안녕하세요, 우찌입니다. 자, 지수 차트 이 십자도지 나온 거에 대해서 상승이 나오지 않으면 크게 또 급락을 할 수 있었다, 그런 자리다 말씀드렸는데 다행히 상승이 나오고요. 21선 위로도 종가가 올라와서 이렇게 되면 일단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가 생기죠. 그럼 이거를 똑같이 복사를 하게 되면 이런 추세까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또 여기 60선 내려오고 있는데 딱 요 정도까지가 이제 걸리죠. <laughs> 이런 게 추세죠, 뭐. 일단 당분간은 조금 기대감이 좀 올라갈 것 같네요. 지수가. 확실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정책 공약 관련해서 기대감을 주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상승이 많이 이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완전히 건설주들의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무슨 예전에 4대강 사업할 때 무슨 건설만 붙으면 다 가던 그런 시절 같은. 저희 메가스터디 교육 이것도 윤석열 수혜 종목 해서 이제 올라가는 건데, 딱히 이렇게 신고가를 계속 쓰면서 가고 있는데 딱히 이제 주목은 안 되고 있죠. 워낙 시총이 크다 보니까. 시총이 1조. 그래도 조가 넘어가면 꽤 큰 거죠. 지금 주가도 이제 10만원 육박을 하니까 이런 것들이 느리기는 하지만 꾸준하게 추세 타고 가는 그런 종목이라 좋았던 것 같기는 합니다. 오늘 장중에 플랜티넷이 상한가를 가는데 무상증자 이슈로 갔었어요. 근데 이제 시가부터 갭 떠서 바로 거의 금방 상황을 들어가서 확 물량을 잠가버리는 바람에 그냥 하다가 그냥 보기만 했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랩지노믹스도 무상증자를 하는데 얘는 1+2로 하고요. 근데 이제 정지가 조금 되어 있다가 잠시 정지되어 있다가 거래 재개되자마자 갭 떠가지고 그냥 얘도 빨리 갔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정예방에서는 상한가를 목표로 요 단타를 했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플랜티넷, 어디 갔어? 플랜티넷에 비해서 랩지노믹스가 조금 더 상따하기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물량을 남겨놔 봤습니다.
일단은 플랜티는 또 내일 <clears throat> 240원 위까지는 좀 봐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이왕이면 갭이 이 240원보다는 위에서 떴다가 좀 올라가서 지지밟고 가는 게 더 좋은 모습이 될 것 같고요. 랩지노믹스는 일단 여기 고점 넘었으니까 그 다음에 고가 권역이었던 이런 구간, 요런 데까지 한번 노려보면 될 것 같은데, 갭상승은 한 요 정도쯤 살짝만 떴다가 이렇게 가는 게 좋은 그림으로 갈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제가 보유했던 종목이 갭상승을 했다. 물론 이제 갭상승 1, 2% 갭 뜬 거 말고요. 그래도 한 5% 이상 갭 뜬 거. 그런 것들은 시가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비중을 줄여가지고 이 갭 뜬 것만 해도 감사하다 하고 조금 나눠서 분할해서 먹는 편이에요. 어쨌든 무상증자 이슈가 있다 보니까 내일까지도 조금은 갔다가 조정 좀 받았다가 나중에 한 번 정도 더 움직이고, 대부분 무상증자 이슈로 간 종목들이 좀 그런 패턴으로 갑니다. 내일은 단타, 그 다음에 눌림 이후에 나중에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이거를 마이크 위치 좀 옮겨야 되겠다. 대양금속은 원전 관련 종목으로 이제 후발주입니다. 어쨌든 금속 가격도 올라가고 또 원전 관련해서 움직이는 거니까 이 종목 여러 번 240번 뚫으려고 시도를 했는데 오늘에서야 이제 조금 거래량이 좀 더 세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그 소셜스타 거기서 사뒀는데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인 5250, 근데 한호가 내려서 5240, 그 정도까지 한번 노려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일정에 친환경 자동차 전시회랑 배터리 전문 전시회 뭐 그런 거 있고, 또 2천억 규모로 2차전지 R&D 혁신 펀드를 출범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기차 관련이라든지 AI, 자율주행 이런 종목들이 내일은 좀 주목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리고 또 금요일에 유일 로보틱스 상장을 하고요. 그래서 내일자에는 로봇주들이 조금 뜰 것 같고요. 시외에서도 좀 많이 올랐고, 일단 로보로보가 현재 일봉상에서는 가장 로봇주 중에서 가장 잘 나가고 있어요. 다른 것들은 여기서 좀 이렇게 빌빌거리다가 요런 모습이었는데, 로보로보는 계속 신고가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으니까 가장 지금은 대장입니다. 로보로보가.
딱히 이슈가 지금 끝나지 않고 상승 모멘텀이 지속되는 한 얘는 당분간은 신고가를 계속 계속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5일선 내려와서 이렇게 짧게 짧게 단타성으로 매매를 하던지, 아니면 한번 이렇게 큰 폭으로 내려와서 20선 부근에 있을 때, 20선 부근에서 있을 때 스윙으로 가져가던지 그런 게 좋을 것 같고요. 원래 대장이었던 유진로봇은 현재 이렇게 지금 빌빌대고 있는데 일단 시간에서는 상을 가긴 했어요. 5610. 그래 봐야 지금 이제 여기 상단을 돌파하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은 굳이 이 갭을 메꾸지 말고 여기 있는 물량이랑 싸워가면서 이렇게 움직이면 유진로봇도 괜찮을 것 같은데, 문제는 그 이제 수급입니다. 거래량이 좀 들어와줘야 되는데 아직도 거래량이 없어요. 내일 유진로봇이 좀 거래량도 터트리면서 좀 가려면 갭 띄워놓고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 좀 해야 되겠죠. 자, 티로보틱스는 뭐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어차피 이렇게 흔들흔들 하다가 결국은 얘도 이런 거는 넘어갈 수 있는 흐름으로 갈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거보다도 아진엑스텍은 좀 많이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보려고 하냐면 이때 올라가서 요렇게 만들고요. 지금은 빠져서 요렇게 만들고요. 선을 그어보면 이제 올라가서 또 요렇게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아진엑스텍은 여기까지는 조금 분할로 보고요. 요 정도까지는 안정적인 흐름으로, 요거는 이제 갭 떠가지고 올라서 요 정도 구간 수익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봇주 중에 뭐 로보티즈, 로보스타도 있고요. 뭐 로보티즈, 이런 건 조금 약하니까 너무 또 같은 테마인데 이것저것 다 들어갈 필요는 없고, 수급이 좋거나 좀 더 먹을 자리가 괜찮은 그런 애들, 그런 걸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있고 너무 많은데 지금 제가 일부러 로보로보랑 유진로봇, 티로보틱스, 아진엑스텍 요 정도만 좀 골라봤습니다. 이 정도에서 한두 개 정도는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코리아써키트 우상향으로 가는 흐름 중에서 이렇게 조정을 좀 받아주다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어 줬네요. 일단은 여기 깨지면 안 되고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박스, 일단은 박스권 매매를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뭐 미친 듯이 상승이 나오기를 기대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 당분간은 일단 박스권 매매를 하다가 나중에 이런 자리에서 돌파가 나오면 나올까. 어쨌든 요 정도까지 한번 이 볼린저 밴드 안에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대원제약은 지금 수급도 되게 좋아요. 외인, 기관 수급이 많이 들어와 있고, 자리도 지금 이렇게 횡보하던 이 박스 구간 상단을 지금 뿅뿅 올라타려고 하는 그런 돌파를 앞두고 있는 자리라서, 지금 확진자가 워낙 많이 증가를 하다 보니까 이 감기약 이런 거 많이 소모가 될 거고요. 그런 이슈로도 한번 움직일 수 있을 것 같네요. 목이 조금 잠기네요. AI 관련해서는 플리토가 일단은 여기서 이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다음 파동의 준비를. 근데 여기 이렇게 빠질 때도 보면은 외인기관 수급이 그렇게 줄어들지도 않고 어느 정도 물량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현재 지금 거래량이 워낙에 없기 때문에 얘가 움직이기 시작할 때는 갑자기 이제 급등이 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리 야금야금 매집을 해서 좀 매수를 해두면 좀 안 움직일 때는 되게 지루하겠지만 갑자기 급등할 때는 한 번에 빠르게 수익을 얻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건설주들이 좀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또 조정을 받을 수도 있고 그러는데, 일단 시멘트 중에서는 고려시멘트가 거래량도 활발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 5일선 타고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굳이 무리하는 매매하기보다는 5일선 이렇게 올 때, 현재 주가가 5일선 부근에 와 있을 때, 그럴 때 5일선 매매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러다 만약에 이제 좀 빠져가지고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5일선 밑으로 처음 빠진 날 5종배 그런 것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원종합개발도 상당히 지금은 이제 세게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이 구간도 넘어섰기 때문에 여기 구간까지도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때도 말씀드렸던 종목이니까 이렇게 구간별로. 그리고 자연과 환경도 자, 여기 고점 여기 고점을 이은 추세선을 이제 슬슬 돌파를 한번 해서 추세 변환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 종목도 야금야금 5일선 타고 계속 잘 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확실히 돌파해서 이 240선 위에서 종가가 안착을 하려면 거래량 좀 크게 좀 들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정도는 한번 조정을 줄 수도 있는데, 그럴 때 떨어진다고 무서워하지 말고 장기적인 추세를 보고 매매를 한다면 오히려 음봉일 때 잘 주워 먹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성건설도 이때 엄청 엄청 잘 가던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빠져서 빌빌거리고 있는데, 지금 정도 위치에서 올라온다면, 이런데 여기 저항이었던 자리, 지지였던 자리, 여기 또 떨어지다가 한번 지지를 해준 자리, 이 자리가 목표가 되겠죠. 저항으로 이 자리입니다. 그럼 약간 240원은 뚫고 60원 저항이랑 부딪히면서 이때 지지를 저항으로 몸소 맞고 구름대 저항도 있고, 상당히 4500까지는 뚫기가 어려울 거예요. 한 4300 정도서부터 좀 노려보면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범양건영. 오늘 그 이화공영은 단일가 거래 들어가지고 힘을 못 썼는데, 이화공영은 일단 당분간은 힘을 못 쓸 것 같아서 얘는 패스하고, 범양건영도 지금 거래량 좀 터져주면서요. 요렇게 240번 위로는 깔짝 올라올 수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많이 조정을 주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이 양봉의 봉 중심선 부근, 그 정도에서 잡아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어쨌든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협상을 한다고 하는데, 좀 평화적인 방법으로 협상이 잘 성사돼서, 안 그래도 지금 중국까지 끌어들이면서 점점 분위기가 <laughs> 세계대전 분위기로 막 가는데, 분위기 반전이 좀 됐으면 하네요. 그나저나 또 선택의 기로에 놓여있죠, 우리나라가. 미국 말 듣고 그 중국을 견제할 것이냐, 경제적 이익을 쫓아서 중국 쪽을 외교를 좀 더 신경 쓸 것이냐. 근데 사실 둘 중에 하나를 택하기보다는 양쪽에 줄을 잘 타면서 교역무역, 예전에는 뭐 그런 것도 있었는데, 예, 뭐 어쨌든 정치를 하시는 분이 알아서 선택하시겠죠, 뭐. <laughs> 일단은 뭐 내일 그 로봇주들 갭 너무 많이 뜨면은 처음부터 너무 과감하게 들어가진 마시고 좀 간 보면서 하세요. 갭만 띄워놓고 또 찔끔 올려놓고 쟁일 빼는 그런 패턴들도 요즘 많이 나오니까, 예, 천천히 내가 확실히 이런 자리에서는 요렇게 요렇게 해서 들어가 볼만 하겠다 아는 자리에서 들어가서 차분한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칠게요. 끝!